야, 날라리 같은 목사한테 세례받은 느낌이 어때?
아니 근데
한마디 해봐.
그 당시에는 브이로그를 했지.
형 세례 받았지?
무릎 꿇었잖아.
무릎을 꿇게 하려고 큰 그림이야.
그리고 재수없게 내, 내 머리 위에 손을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위해 여기서 먹는다는데?
어, 지금 이 친구가 생일이에요. 몇 번째 생일이냐, 마흔?
아이 또 갑자기 이렇게 들이밀어.
아, 이제 또
What the hell, man?
왔다 헬. 지금 목사님 집에서 지금 어?
어? 이거 지는 거야?
왔다 헬을 하는 거, 왔다 헬? 아, 우리 옆집. 어우. 이분은 정말 부자예요, 부자. 마음이 부자입니다.
동네 우리 동네 백만 원.
강부자. <laughs> 우리 제레미공원 여러분 기억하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와, 이거 사진 찍어야겠는데 분위기 괜찮은데? 아, 그래서 차 바깥에서 세우는 거야?
이게 진짜 비싼 고기야.
아, 이거 찍으려는데, 아, 한국에서.
오, 야, 살몬하고 항정살입니다.
아, 양이 너무 많아서 배 터지겠어.
그때잖아. 맞춰줘야지.
이건 뭐예요?
이거 민우는 늘 비빔면을 만들어.
아, 저희 집 옆에 사는 어, 분이 계세요.
야, 나 신기한 거 보실까? 자, 저 지금 봐, 지금.
빨리 와봐.
아니, 여자친구 한번 길러보게.
아, 야, 너는 네 여자친구를 네 친구한테도 소개를 안 시켜주고 지금.
아니, 차, 날짜 잡아서 할 거야. 하기로 했어.
박민우 셰프 지금 자리 잡았어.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이게 기름을 받쳐야 되기 때문에.
박영수 개인의 브이로그야?
어, 개인적인 인생일 뿐이야.
아, 형이 맵게 하지 말랬지. 우라지게 맵네.
오.
오, 이거 민우하고 민우가
뭐가 매워? 그냥 맵는데 지금.
성대 무난해.
어, 왜? 매워, 매워. 약발을 버틴 거지.
그래서 한눈에 반했어?
어, 한눈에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말했지.
야.
누가 그 여자가 아니면
내가, 아, 서로, 어, 계속 인정해.
야, 술김에 좋아하는 거는 솔직하게 객관적으로 좋아하는 거 아니잖아.
어? 아이, 술, 와인 두 잔 먹었다, 두 잔. 야, 와인 두 잔 먹었다고.
Want this?
교회 가서 줄 수 있잖아.
원래 이 친구가 음, 저희 교회가 적어서 여자들이 없다며 좀 큰 교회, 대형 교회로 이사를 갔어요.
야, 그딴 얘기 하지 마. <laughs> 창피하게.
네. 약속을 해서 일 년 동안 자기가 쇼부를 보고 오겠다. 어, 그래서 어, 괜찮다. 음, 우리 교회 성장을 위한 일이니까 허락을 해줬죠. 근데 갔는데 진짜 너는 미션 임파서블일 줄 알았는데 딱 이천이십 년 끝나기 전에
아직이야? 예.
그래서 어디가 좋아? 어디가 제일 이뻐?
다 예뻐.
오,
다 예뻐.
먼저 여자 보는 데가 있잖아.
내가 딱 보고서는 아, 크리스 오빠가 진짜 원하는 그 그냥 겉모습만 봤을 때 완전 원하는 사람 만났구나.
음.
오빠의 이 품에 쏙 들어가는. 많이 사줘줘?
아,
나한테 뭐 오래 있을 거라면 오래 있어서 뭐 뭐 무슨 상관이야.
그 너는 결혼은 언제 생각하고 있어, 우리 크리스는?
아, 잘 되면 올해 안에 해야지. 올해 말에.
확실해? 그러면 주례는 누가 하는 거야?
강 목사가 해야지.
강진구 목사님이야? 아니면 강목 나야?
내 친구한테 말했는데 생각해보라고. 진짜.
나한테 그렇게 굴렸다고 싶어 마지막까지?
아니, 이제 충분히 해도 되는 자격이 되는 것 같아.
첫 키스 했어?
했지. 손도 잡고 뽀뽀했지. 짜짜. 나야 그래?
아유, 이 수염난 입술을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내 나이가. 아니야 이거. 아.
내가 봤을 때는 평강공주랑 바보 온달 같은 그런 느낌의 음, 딱 그런 것 같아.
아, 착해, 야.
좀 조용히 해, 이 새끼 너는.
자, 우리 퓨처 와이프한테 한마디 해.
그래서
영상 내로.
아우, 씨.
말이 필요 없잖아.
Happy birthday to you.
뭐 일어나야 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Happy birthday.
아, 예.
어, 왜
네? 아니 우리 침대 옮겨줄 거야, 안 옮겨줄 거야?
뭐. 아, 옮겨, 침대 옮겨드립니다.
우리 생일인데. 야, 솔직히 말해봐. 넌 네 여자친구 이쁘다 생각해? 아니면 그냥 average라고 생각해?
이쁘지? 이쁘니 야 이쁘니까 만나지.
봐봐, 좀 봐봐. 보자.
여기 이제.
어, 이쁜데. 이뻐요. 이쁩니다. 제 친구가 몰래 기도 진짜 많이 했나봐. 아니 이건 기도의 응답인데.
아 아니 내가 보여줄게 내가.
형, 뭔 일 있어도 형.
야, 잘 만들지 않았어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영상.
좋겠다. 야, 우리 제레미공원 우리 영상 편집자로 내가 하이어하겠어. 오, 야, 완전 로맨틱한데? 제레미 공원에 우리 편집자로 임명합니다. <laughs> 맛있는 커피를 제가 직접 우렸죠.
나 이거 좋아해.
디리리띠띠.
내가 데리고 오면 내가.
오, 컵이 예뻐요.
자, 한마디 해줘. 여자친구가 좋은지 내 커피 맛이 좋은지.
여자친구가 좋지. 뭘 비교를 해. 자, 여자친구가 뭐로 입력되는지 봐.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어, 빨간 거 이런 거 맞나?
안 보여. 잠깐만. 아, 뭐로 돼 있어?
뭐로 돼 있어?
뭐로 돼 있어?
빛, 빛 틀려갖고 그런 거 아니야?
어디 있어? 울 애기?
아우 씨.
아, 약해. 이런 거 말고.
약해?
어, 약해.
약하지.
아, 진짜 좀. 아.
그럼 뭐가 센 거야? 뭐가 센 거야?
제대로 한번 해줘.
뭐래? 뭐?
<laughs>
Warning.
너 찍어?
Turn that down. Thanks.
우리 강준미 목사님 훌륭한 영성가고 나는 좀 양아치 같은 목사니까 나의 여러 가지
와.
양아치는 아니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양아치는 아니고 날라리지, 날라리.
<laughs>
날라리 목사.
야, 날라리 같은 목사한테 세례받은 느낌이 어때?
아니 근데
한마디 해봐.
좋았어.
좋았어?
생각해보니까 그 당시에는 이걸 했지.
아니 근데
불력 아니었어?
무릎을 꿇어야 되냐고. 무릎을 꿇어야 되냐.
아, 맞다 맞다. 형, 형 세례 받았지?
무릎 꿇었잖아.
무릎 꿇, 꿇리려고 세례한 걸 수도 있어. 무릎을 꿇게 하려고. 큰 그림이야.
그리고 재수없게 내, 내 머리 위에 손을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위해 세례 받게 한 걸 수도 있어.
어? 왜 머리에서 손을 왜 올리는 거야?
충분히 그 정도까지 길게 보는 사람이야 이 사람.
어색하지. 야, 친구 앞에서 무릎 꿇고 시덥지 않은 놈 이렇게 손에 손으로 내 머리에 손을 얹고서 어?
어?
신성한 세례를 받, 받는데 그게 좋겠어?
아야.
아,
나로서는 정말 얼마나 행복해. 내가 처음으로 어? 우리 업처치 되고 난 다음에 내가 세례를 줬는데.
그래. 아, 그런 의미도 있고.
처음으로.
아, 그래?
야, 내가 해줄게.
야, 넌 하지마 노래는.
축가도 해주고 주례도 해주고.
축가 정말 나 노래 부르는 거 싫어하는데 알지?
항상 왕년에 우리 노래방 가서 노래 불렀을 때 생각나. 근데 그때 진짜 노래 잘 불렀잖아.
잘 불렀어. 너하고 영훈이하고 잘 불러.
잘 불렀지. 내가 영훈이보다 더 잘 불렀지.
응. 영훈이랑 필이 다르지. 영훈이는 재수 없지 않았어.
<laughs>
담백하게 불렀고 너는 똥폼 있는 폼 없는 폼 다 잡아가면서 불렀기 때문에 내가 재수가 없었던 거야. 그냥 막 여자한테 막 뭐라고 해야 되나? 잘 보이기 위한 무슨 스킬을.
야, 그 당시 다 그러지.
어, 아니야, 영훈이는 되게 지, 진솔된 목.
야, 노래방 가면 다 그러고 노는 거지.
어, 아이고.
야, 찍지 마봐 이 새끼. Flying 뜻이야. 플라잉.
불쌍한 사람이야. 나 매일마다 여기서 자. 얼마나 검소한 목사인데.
검소한 게 아니라 진짜 궁상 지휘 궁상 떤다 진짜.
이걸 언제 분해하고 있냐고 지금 시간에. 아 진짜.
아, 좀 해줘. 아, 생일인데.
좀 해줘가 아니고 이, 내 생일인데 뭘 자기 생일.
근데 옮겨줄 거야, 안 옮겨줄 거야?
아 옮겨 침대 옮겨드립니다.
오늘 생일인데. 아, 내가 허리 안 아팠으면 했지, 구현아.
아, 돼 얘들아 돼.
아.
One and two and three. 아, 잘못하면 당연히 부러지니까 잘해야지.
조용히 좀 해봐 좀 이 아저씨들아.
야, 나 이제 이쪽으로 돌려야 돼.
이쪽으로 돌려야지. 왜 그쪽으로 돌려?
밥 먹으러.
살살 돌려, 살살.
<laughs>
살살.
안 부러진다며!
이거 뭐야?
막 돌려, 씨.
안 부러져, 안 부러져, 안 부러져.
아, 들지 말라며 너는 부러진다고.
들지 마, 좀 가만히 좀 조용히 좀 해.
들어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할렐루야. 생일이라고 불러놓고.
아, 들어!
<laughs>
이걸 이렇게 하라고. 아우! 야, 내가 시킨 대로 제발 부탁해. 너, 야, 내 말 잘 들어. 저게 분해해야 된댔어, 안 된댔어? 니네 말 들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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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 말 들어 그냥. 닥치고.
형말 들어, 형말 들어, 형말 들어.
닥치고. 아, 잘했어.
오, 들어와네.
누가 분해해야 된다 했어? 누가?
어우.
야, 다리 부러지가 그게 그게 안 돼.
아니, 형이 들어야지.
아, 기다리라고.
난 뭘 기다려.
아, 그냥 해.
왜 해?
팔이 아파. 형 팔이 환자라니까.
맞아.
빠잖아. 여기 빠잖아.
야, 이거 좀 씨.
오늘 블로그 컨셉은 나쁜 목사야.
끼리끼리 논다 해. 그냥 끼리끼리.
빨리 빨리 도와줘.
빨리 끼워줘.
아.
이거 옮기라고!
이 영상만 보시면은 여러분들 정말 오해하기 쉬운데요. 여러분들이 보신 모습이 제 모습 중에 한 가지 맞아요. 어, 고기 먹고 또 저의 침대를 옮겨준 분들은 정말 여러분 아시죠? 남자들? 네, 진짜 그런 존재들이에요. 이 미국에 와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대학교 때 이제 그때 만났던 친구들인데 아, 지금까지 예, 인연이 닿아서 여기까지 왔어요. 제가 스물세 살 때 하나님께서 저를 좀 부르셨어요. 어, 여러분 알잖아요. 갑자기 한 친구가 어, 갑자기 뭐 변해가지고 예수님 믿고 교회 나가기 시작하면은 아무래도 그렇지 홀리홀리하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뭐 술자리에 같이 갈 수가 있겠어 뭐 그렇잖아요. 그랬는데 크리스랑 구현이랑 음, 저희 교회 제가 섬기고 있는 업처치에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목사가 친한 친구들에게 전도하는 것도 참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그 전에 항상 같이 놀았었던 그때 추억이 애들에게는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박용수, 이 제레미 파크가 어떻게 놀았는지 나의 그런 구질구질한 모습까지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아니라 저분들이에요. 저분들, 예, 저분들 건들면은 나의 정말, 아, 정말 감추, 감추고 싶은 그런 과거들이 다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네, 우리가 고기 꺼먹고 맛있, 맛있게 여러 가지 정말 담소 나눴잖아요. 저에게 유일하게 목사지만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저는 하나도 어색하지가 않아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어, 저의 인생 중에 한 부분이고 이것을 좀 나누고 싶었어요. 이거는 제가 감춰둘 게 아니라, 네, 평소 때 제 친구들 만나면 뭐 솔직하게, 예, 성도로서 대하지 않고 그냥 내 친구로서 항상 놀던 대로 만날 수 있는, 어, 담소 나눌 수 있는, 음, 이제, 음, 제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세워갈지에 대해서 가끔씩 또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음, 제일 어려워요, 진짜. 저분들에게 복음 전하는 게 저로서는 제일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제가 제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저분들의 신앙이 하나님 안에서 자라갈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하나님께서 저를 제일 칭찬해 주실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제가 더, 음, 좋은 친구가 되고 또 목사 이전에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 친구들 때문에 오늘 좀 편한 침대에서 잘 수 있겠네요. 아무튼 mylifeisgospel. 나의 삶 모든 것이 복음이 되기까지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night.